안녕하세요 정소율 엄마 이수정입니다 오늘은 역대야 19장 말씀을 함께 읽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영어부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대야 19장 유다왕 여우사밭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성년자 예후가 나가서 여우사밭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이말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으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에 견고한 성읍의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 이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 없으시니라 없으시니 하니라 여호사바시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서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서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 대제사장 아마리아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파디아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 지로다 하니라. 아멘. 볼게요 같이 해주세요. 무슨 끼야? 무슨 야 감자 한 번, 두 번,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Wambang chansang iri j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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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s and Gillia, Woods and Gillia, Call the Pastor, Woods and Gillia, Woods and Gillia,

thank 우리 모두 아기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그별 하나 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밤 박사들이 울려 thank yeah.